자, 오늘은 경상남도 사천시 사천읍 선인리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를 보도록 하죠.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전체가 사천 읍내가 되겠고요. 좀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가 읍내죠, 읍내. 자, 이게 사천읍성, 사천초등학교 그 언덕 뒤쪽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 물건 지역이고요. 자, 이쪽 뒤로 쭉 직선으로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자, 여기가 사천 시외버스 터미널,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인데요. 메인 도로. 이쪽으로도 되고 이쪽으로 진출입도 됩니다. 자, 메인 도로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메인 도로 쭉 오다 보면 끝쪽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고요. 자, 여기 회전교차로가 있거든요. 그쪽에서 왼쪽 위쪽으로 이렇게 조금 올라가면 오늘 물건지에 동네가 나옵니다. 자, 사천읍성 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으로 조금 더 가면 장전 금곡 쪽으로, 이쪽으로 고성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주변에 보시면 단독주택하고요, 다가구, 다세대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는 어, 주거주택들이 좀 밀집해 있고, 군데군데 보면 이렇게 상가들이 이렇게 포진을 해 있는 현황입니다. 자, 오늘 물건은 여기 삼 대 한우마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건물, 이 땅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모양은 요렇게 생겼고요. 자, 바로 로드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오늘 물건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자, 이천구 년에 준공이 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층이 이제 주택으로 되어 있고 일 층이 상가, 예, 그렇게 좀 되어 있죠. 자, 여기 앞쪽에 여기 정원 공간까지 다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우를 팔았던 것 같아요. 어, 외부 상태는 좀 양호해 보이고요. 이 층에 주거를 하면서 일 층에 이제 사업을 하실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주변 현황은 이렇게 보면 식당들이 이쪽 군데군데, 예, 자리하고 있고요. 근린 상가들이 좀 많습니다. 근린주택들이 일 층에 상가, 이 층에 주택 또는 뭐 다가구 형태로 앞쪽으로도 그렇게 좀 쭉 그런 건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조금 한적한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 건물 뒤쪽으로 사천읍성이고요. 그 바로 이제 요쪽 편이 다 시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이공이일 타경 천삼백칠십육 번 물건번호 일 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매각기일 삼월 이십사일에 잡혀 있습니다. 사천시 사천읍 선인리 육백사십칠 다시 이 번지고요. 물건 종류는 근린주택, 토지 면적이 백팔십이 점 이구 평, 건물이 백십팔 평 정도 되네요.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감정이 구억 정도가 되는데, 어, 좀 감정이 높게 된 것 같아요. 제 판단에는. 예전에 이제 오, 육 년 전에 거래된 토지가액을 좀 잡아준 것 같은데, 어, 저희가 판단할 땐 칠억, 칠억 조금 넘는 정도, 그 정도가 시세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거래됐던 토지 이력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다음으로 매각 토지 건물 현황이 되겠습니다. 자, 백팔십이 평에 육억 천육백 요렇게 이제 토지가 감정이 됐는데 평당 한 이백 정도 보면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격 차이가 좀 나죠. 자, 제가 환산했을 때는 평당 이백 하니까 삼억 육천사백 나오네요. 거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건물은 뭐 비슷하게 대동소이하게 평가를 내렸다고 치고요. 어, 그렇게 계산하면 약 칠억 정도, 어, 그 정도가 저희가 판단하는 시세다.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준공은 이천구 년이 되겠고요. 철근 콘크리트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이 칠십오 평의 상업용 뭐 식당으로 활용이 되어 왔고요. 이 층이 이제 사십이 평의 아까 보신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임차인 홍모 씨가 어, 전입이 되어 있는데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는 빠르네요. 자, 그리고 보증금이 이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권리 신고가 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잠시 뒤에 보고요. 만약에 이제 이게 사실이라면 대항력은 있는 거죠, 그죠? 자, 요거는 좀 따져볼 필요가 있겠고, 자, 보면 임차인 홍모 씨는 농업협동조합 자산관리회사 채권자 측이죠. 의견서에 의하면 채무자 김모 씨의 배우자며, 채무자의 배우자, 소유자 김모 씨의 며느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농협협동조합과 대출 당시에 임차인이 없다는 임대차 계약 확인서가 제출됐다라고 되어 있네요. 요걸로 이제 임차인에 대해서는 대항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좀 됩니다. 자, 다음으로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상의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상의 내용을 보니까요. 아, 이게 권리 신고를 정상적으로 한 건 아니고 현재 임차인이라고 주장하시는 홍모 씨가 현황조사 내용에 따라서 보증금 이억이 있고 전입일이 이렇게 빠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것으로 아마 구두 진술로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경우에는 뭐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죠. 권리신고나 근거자료, 심지어 나중에는 이제 법적으로 따졌을 때 입출금 내역 그런 것도 이제 제출을 해야 나중에 본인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이의 제기를 할 거 아닙니까? 어, 그런 것들에 있어서 자기의 권리를 어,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현재 상황만 놓고 보자면 정상적인 임차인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저는 봅니다. 뭐 이런 사례가 워낙 많으니까 실제 어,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 당시 그런 서류가 있다면 거의 없는 거예요. 네, 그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토지의 거래 내역입니다. 해당 매각 물건의 위치인데요. 보시면은 비슷한 구역에 보면 여기 백구십에 거래된 게 있어요. 이게 그나마, 이게 작년 삼월이니까 그나마 이제 최근에 거래된 내역입니다. 평당 백구십이네요. 그죠? 자, 다른 거 보면은 별게 없어요. 아마 이게 오, 육 년 전에는 이백오십만 원도 있고요. 심지어 이백팔십도 있고 그런데 코로나로 이제 여러 가지 좀 그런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토지의 현실적인 시가가 좀 내려가지 않았나, 그런 이제 추정을 좀 해봅니다. 이백칠십만 원도 있고 뭐 삼백이십까지도 있거든요, 심지어.
예, 저희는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게 이제 이백 정도로 저희가 판단을 해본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아까 어, 건물의 이제 감정평가 내용을 그대로 반영을 하자면 칠억, 칠억 초반대 정도로 저희가 판단을 좀 합니다. 아, 그러니까 현재 한번 유찰된 칠억 육천이백은 뭐 거의 뭐 시세에 준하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 한 번 이상은 유찰 더 돼야지만 해당 물건의 가치가 좀 더 현재 기준으로 맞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을 해봅니다. 어, 최근에 거래된 토지의 가액 기준으로, 거래가 기준으로 판단을 한 거니까요. 현실적인 시세나 호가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사천시 사천읍 선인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근린주택하고 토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왼쪽에 보고 계시는 요 근린주택 어, 물건번호 일 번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백팔십이 평에 건물 면적 백십팔 평이고요. 이천팔 년도에 어, 준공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어, 고깃집으로 이렇게 운영을 현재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좀 불이 켜져 있는 걸로 제가 봤는데, 어, 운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리고 요 근린주택 앞쪽으로, 어, 냉동 창고 같은 게, 어, 세워져 있는 그 토지, 어, 물건번호 이 번 되겠습니다. 어, 토지 면적 백사십삼 평에 지목은 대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토지 위에, 어, 저기 하우스하고 냉동 창고가 있는데 그것은 매각 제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번호 이 번, 어, 토지 되겠습니다.
네, 근린주택 어, 전체적인 건물 상태는 어, 어, 양호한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